큐.
예, 우동불통 유퉁입니다. 자, 우리 <laughs> 똘똘이, 오늘 똘똘이하고 제가 외출 나갈 때는 이렇게 딱 싸가지고, 그리고 운전석 옆에 그걸 딱 앉힙니다. 자, 집에 왔다. 자, 이거 보자. 우리 똘똘이.
와, 그 형님 이거 뭐 그리 많이 샀습니까?
이거요.
와, 한 보따리네.
이거요.
아이고, 똘똘이 신나겠다.
똘똘아, 요거도 보고.
<laughs>
자, 요 소리가 또 요나고. 우리 똘똘이 위주로 찍어주세요. 똘똘아. 똘똘아. 자, 요거는 이제 똘똘이 이 자동 목줄 있지요.
예.
이제 또 외출을 또 해야 됩니다. 똘똘아, 이거 한번 봐봐라. 일로 와봐라. 이걸 5개를 사면은 할인이 되거든요. 이제 저희가 종류별로 밥만 먹고 살 수 있습니까? 그죠?
예.
그래서, 자, 이거 한번 볼까, 똘똘아. 일로 와, 일로. 우리 똘똘이. 자, 보자. 아유, 좌가 꼬리 치는 거 봐보세요. 앉아. 여기, 똘똘이 이리 와. 자, 똘똘이 앉아. 너무 때려. 앉아. 앉아. 여기 앉아. 앉아. 그렇지. 말 잘 듣죠?
예, 이쁩니다.
오늘이 10일 조금 넘었었죠? 아이고, 맛있지. 아이고, 맛있지. 아이고, 맛있지. 아이고, 맛있지. 우리 딸들이, 아이고, 맛있다. 맛있다. 아빠가 최고다. 최고다. 아이고, 맛있네. 아이고, 맛있네. 그래, 꼭 씹어 먹어라. 변도 좋고, 변도 잘 가리고요.
예.
예, 변도 잘 가리고, 계속 똘똘이 비춰주세요. 예, 변도 가리고, 그 다음에, 아이고, 맛있다.
예.
차에서 기다려 이러면은, 뭐 다 기다립니다. 뭐 얼마나 이쁜지 이쁜지만 하든지. 응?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우리 똘똘이 이쁘네. 응? 아이고, 맛있어. 응? 아이고, 맛있어. 어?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어? 아이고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맛있어요. 아빠 고마워요. 아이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. 오늘 또 우리 현복이 삼촌이 왔네. 오늘은 무슨 일로 왔습니까?
오늘 저기, 그 형님 저 라이브 관련해서 그래가 형님 잠깐 도움이, 예, 예, 도움 좀 되고자 왔습니다.
예. 예, 예. 매니저. 일일 매니저로. 아이고. 우리 그 명함 받았지요?
예.
그 명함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?
유퉁TV 관리이사 이현봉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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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냈는데
예. 예.
제 동영상에 댓글 달린 거 있지.
예.
그걸 전부 다 발췌를 해가지고 그 댓글 중에 참 가슴 따뜻한 댓글들이 많거든요.
예. 예, 예.
그 가슴 따뜻한 댓글들을 모아가지고 또 책을 한 권 내기로 했습니다.
아, 예, 예.
예, 예. 그래서 이제 책 제목도 뭐 딴 거 없습니다. 예, 시블레기들아 들어라. 이래가지고 댓글 이래가지고 지금 또 이제 11월 달에 우리 그 저 넥스트뷰 함안 7원에 넥스트뷰 카페 갤러리에서 전시할 때는 그때 그 댓글 책을 한 권 내려고.
아, 굉장히 좋네요.
그 아이디어가 어떻습니까? 그지?
아이디어가. 예. 기대가 됩니다.
예, 할 일. 우리가 할 일은 순서를 정하고 행동을 하라. 그것이 정답이다. 순서를 안 정하고 행동하면 예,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헷갈리거든. 근데 오늘은 저 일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오늘 그 저 Do you know me? Do you know me? 당신은 나를 아십니까? 뭐 경상도 사투리라면은 니네 아나? 이거 원고 이제 탈고해가지고 창원 시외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제가 붙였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또 한방병원에 가가지고 또 이제 침치료, 뜸치료, 그 다음에 돌돌아, 아이고 다 먹었어. 응? 다 먹었어. 또 줄까? 이러? 이러? 또 때리. 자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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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야 주지. 아빠가 앉아, 앉아, 앉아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오늘 완전 포식하는 날입니다. 침 맞고 부항 뜨고. 근데 술을 먹지 마라 그러네 원장님이. 근데 뭐 알다시피 뭐 한국 사람들 뭐 오면은 계속 술을 권하는데, 그리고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또 라이브 카페에서 또 다들 또 뭐 한 잔씩 하는 분위기거든, 그지?
예.
그런데 참 그렇네요. 오늘은 그 김호중 군이 미스터 트롯에서 불렀던 고맙소, 또 무정브루스, 또 제가 그 MBN의 보이스 트롯에서 내 무정브루스를 불렀잖아요. 이제 그거, 그 다음에 또 영탁이가 부른 또 막걸리 한 잔.
막걸리 한 잔.
예, 예, 예. 예. 그래가지고 하여튼 재밌게 오늘 또 한 시간 동안, 그리고 이제 관객들은 전부 다 마스크를 해야 될 것이고, 예, 예.
예.
근데 뭐 한 잔씩 먹을 때도 마스크 벗어야지 뭐, 안 그렇습니까?
예, 그게 좀 많이 애매합니다.
예, 많이, 많이 애매하지.
예.
예, 그래도 하여튼 조심해야 됩니다.
예.
예, 예. 요새는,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사는 세상이니까. 예. 자, 우리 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우리 이연봉 이사님 한 말씀 하이소.
뭐 댓글 잘 달아주시는 분들한테도 인사하고 할 거 많잖아. 예.
할 말이 많은데 시간 관계상 유퉁TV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제발 악플 같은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그리고 이제 덕분에 2만 넘었다 아닙니까?
예, 2만 명 좀 넘었는데 한 이달 말까지 300명까지 가고자, 예, 이달까지 3만까지 목표로 하는데 많은 예, 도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예. 3만. 이달 말까지 3만. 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우리 원장님 사모님이, 우리 그 한방병원의 원장님 사모님이 또 이 김호중 군의 팬이 됐고, 예, 예.
예. 어우, 그렇습니까? 예.
그래서 내가 원장님 보고도 원장님도 팬 좀 해주십시오 했고, 그다음에 간호원은 별 말이 없더라고요.
예. 예.
3명인데.
예.
그래서 저는 앞으로 한 달 동안 치료를 받으러 오는데 여러분들이 유퉁TV 구독 좀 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유퉁TV를 보면은 김호중 군이 얼마나 따뜻하고 인성이 맑은 청아한 사람인가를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정말 아름다운 청년 김호중이고 위대한 가수 김호중입니다. 그래서 제가 멘트를 날렸습니다. 괜찮았습니까?
예, 좋습니다.
하여튼 저는 김호중 그 홍보 전도사로 예. 하여튼 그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똘똘아, 똘똘아, 인사해야지, 인사. 똘똘아, 인사해야지. 인사. 아우, 우리 똘똘이. 아이고, 우리 똘똘이. 이거 확 돌아가나. 아이고, 아이고, 잘 노네. 아이고, 잘 노네. 아이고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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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번 안아주세요. 똘똘이 불러보세요.
삼촌 잡아, 또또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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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.
이쁘게 안아주세요. 아이고, 똘똘아, 안녕 해야지, 안녕. 카트!